여러 지역에서 동시에 살아간다고 볼 수 있는 관계인구는 쇠퇴해가는 소도시들의 기능을 다시 활성화시켜서 도시 소멸을 방지할 수 있고 인구 감소 문제 역시 완충할 수 있습니다. 또 크게 보자면 한 사람이 다양한 업무를 동시에 처리하기 때문에 근로의 질이 상승되고 맨파워를 증가시키게 되죠. 결국 경남의 경쟁력도 한층 높아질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소멸위기의 지방사회 해법을 메트로폴 리옹에서 찾아보고 있습니다. 전편에서는 리옹의 역사, 개발의 선택과 집중, 정책의 방향 등을 살펴보았습니다. 이번에는 59개의 기초지자체가 어떻게 그 복잡한 이해관계를 극복하고 성공적인 거버넌스를 만들어내는지 등 통치와 운영 시스템에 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세요.
이파리 씨 안녕하셨어요.
지난번 자동차 영업사원인 차판다 과장의 일상을 관계인구라는 개념과 연결지어 설명해 주셨습니다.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현재 지자체들은 대개 관광객 유치 같은 교류인구 증가 정책과 이주자 유치 정책이 따로 갑니다. 그럴 게 아니라 관계인구 확대에 집중함으로써 양자의 한계를 넘어야 한다는 그 말씀이죠.
리옹은 그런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였을까요?
리옹 역시 단순 기업 유치보다는 주거환경과 문화교통망을 개선해서 강력한 기반을 구축한 결과 인구가 유입됐을 뿐만 아니라 활동 영역이 넓어지면서 관계 인구가 대폭 증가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 지역 거점 산업을 육성할 수도 있었죠. 결과적으로 실컷 못지않게 유명한 제약산업을 위해서 바이오 혁신지구를 조성을 하고 기업과 연구기관, 대학 등 이 클러스터를 만들어서 현재 사노피라든지 파스테르 같은 세계적 위상을 갖춘 제약회사들이 리옹에 다 본사를 두고 있죠.
정말 영리한 전략이군요. 그런데 리옹이 인근 도시들과 이토록 짜임새 있게 연합할 수 있었던 모멘텀이 있을까요?
강력한 지방자치 모델의 정수인 메트로폴 리옹은 프랑스의 지방분권형 개헌과 그 궤를 같이 합니다. 1982년부터 시작된 개헌은 30여 년간 좌파우파 구애받지 않고 점진적이지만 커다란 변화를 이끌어내는데, 이는 지자체가 거버넌스의 형태로 협력할 수 있게 되면서 생긴 중요한 변화이자 메트로폴 구축의 시발점입니다.
나아가 자치입법권, 재정권, 행정권을 이양받은 후에는 지방권력의 한계를 극복하고 글로벌 경쟁력을 육성하기 위해서 우리나라 읍면에 해당하는 기초자치단체인 59개의 코뮌과 연합하게 되면서 지금의 메트로폴 리옹이 되었던 것입니다.
지자체 숫자도 많고 역사나 환경, 이해관계가 다양하고 다를 텐데 메트로폴 리옹의 정책 결정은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리옹은 코뮌과 코뮌 연합체에서 6년에 한 번씩 주민투표로 167명의 의원을 선출하는데, 이렇게 구성된 의회는 그 권역에서 발생하는 문제나 필요한 정책들을 중앙정부의 개입 없이 자체적으로 처리를 합니다. 문화센터를 짓는 그런 작은 문제에서부터 도로, 상하수도, 교통, 수자원 관리, 쓰레기 처리 이런 모든 이슈가 이 테이블에 오르고 합의된 안건은 메트로폴 리옹 전체에 적용이 됩니다. 또 리옹에서는 5년마다 세율이 한 번씩 바뀌는데 이 중앙정부가 아닌 시 자체에서 세금을 걷어들이고 사업을 벌이는 이른바 재정 독립을 기반으로 지금의 도시 발전을 이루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중앙정부의 허가나 지원을 기다릴 필요 없이 지방에서 필요한 정책을 발빠르게 실현할 수 있겠군요. 혹시 우리나라에서도 실현 가능성이 있을까요?
다극화 트렌드가 세계적으로 퍼지면서 우리나라 역시 수도권을 비롯한 영남권, 충청, 호남권 메가시티가 이미 논의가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 경남권을 비롯한 부산, 울산을 잇는 소위 부울경 메가시티는 남부 내륙철도, 그다음 수소트램, 진해신항, 가덕신공항 등의 교통인프라와 경남 혁신도시를 비롯한 행정인프라, 그리고 해왕권 지리산 관광벨트 및 부산 엑스포, 국제영화제 등의 문화 인프라도 이미 그 여건은 충분하다고 보입니다.
하지만 부울경 메가시티에 대해서는 현실성이 떨어진다. 또 다른 집중과 소외의 양극화가 생긴다. 정치적인 어젠다이다. 라는 반대 의견이 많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는 차후 설명할 기회를 따로 갖도록 하겠습니다. 다만 수도권 집중이 심화되면 부울경 모두가 어려움에 봉착하게 되는데, 앉아서 이런 결과를 기다릴 게 아니라 새로운 발전 동력을 찾아야 한다는 공감대는 넓고도 견고합니다. 그 방법에 대해서 다양한 논의가 진행 중이고 얼마 전 연합도시에 대한 구상과 가이드라인도 발표가 되어서 보다 구체성을 띠게 되었습니다. 반대보다는 시대적 흐름과 요구에 맞게 방법을 찾고 서로 합의해 나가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결국 공은 당사자인 부울경에 넘어와 있고 주민들의 선택이 중요하다는 말씀이시죠?
리옹의 사례는 국가 균형 발전을 위해서 지방정부 또 주민들 스스로 무엇을 해야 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지방소멸의 벼랑에서 지방정부가 취할 수 있는 모든 정책적 수단을 동원해서 살아남은 리옹처럼 우리 역시 도시공동화와 지방소멸의 위기를 극복하기 위한 길이 무엇인지 고심해 보아야 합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지방살리기의 성공 사례인 프랑스 메트로폴 리옹에 대하여 설명해 주셨는데 다음에는 부울경 도시연합에 대한 구상을 말씀해 주시길 기대하겠습니다. 의원님, 수고 많으셨습니다.